아, 진짜 너무 춥잖아. 아니, 한방컷은 항상 야외 촬영인데 왜 날이, 아니 올겨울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이렇게 추울 거면 1등이라도 하나 주든가. 진짜 올겨울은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laughs> 너무 춥네. 뒤에 보이는 곳 의정부역입니다. 또 왔네요. 아주 될 때까지 한번 여기는 계속 방문해 볼 겁니다. 지난주 여기서 저한테 뭐 준 게 없잖아. 이씨, <laughs> 갑자기 또 열받네. 지난주에 여기서 아무것도 준 게 없어요. 잠깐만, 이 복드림이 저랑 지금 밀당을 하는 것인가? 진짜 한 돈 100만 원어치 사? 그래도 안 되죠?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세요. 많이 사서 될 거였으면은 매주 됐습니다. 아니지? 잠깐만, 이거 많이 사서도 안 됐겠지 그래도? <laughs> 복드림 상에 지난주 이거 3등 나왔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1, 2등은 없는 거 보니까 좀 조용한 걸로. <laughs> 또 가보면 또 뭐가 좀 붙어 있겠지? 3등이 됐으면? 복드림 상에 여기에서 진짜 좋은 추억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네요. 여기에서 2등 이상이 나왔는데 그게 한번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제 꿈이에요. 실내에서 찍는 방법을 연구를 해보려고 했는데 여름이든 겨울이든 근데 실내에서 찍으면은 찍을 수가 없네. 내가 떠들지를 못하는구만. 아니, 워낙 시끄러워야지. 이게 마이크 수음이 잘 되려면 목소리가 좀 커야 됩니다. 아닌가? 마이크를 더 비싼 거 사야 되나? 아니 잠깐만, 이게 한방컷이 이제 날로 먹으려고 그러네. 조금 힘든 것도 좀 견뎌내고 좀 그래야지. 그래야 1등이라는 것도 따라오고 그런 거지. 잠깐만, 이거 허튼 소리 아닌가? 이거? 뭐, 아 잠깐만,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 거 이거 핑계거리 아니야? 제가 오전 영상에 그 자동번호 통계를 올려드리잖아요. 이번 주는 그 안에서 뭔가 조금 거기에서 좀 답이 좀 나올 것 같아. 특히 제가 선택한 번호가 있어요. 하나를 조금 밀어봤거든. 제대로 된 선택인지 아니면 여러분들께는 확실한 제외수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금요일날 구입한 것 중에는 뭐 한두 개씩은 꼭 맞추죠? 아니 맞추려면 제대로 다 맞추던가. 어중간하게 맞춰가지고 씨. 아니 그러다가 한번 걸립니다 진짜로. 자, 여기에서 자동 뽑은 게 걸리면 좋고, 지금 딱 사이즈를 보니까 1205회 때 지금 4주 연짝 지금 3등이 안 보였다는 얘기잖아. 아, 여기 또 안 보였네. 제가 또 잘 뽑아봐야지 이번 주. 아, 잠깐만, 아이씨, 뒤에 조금 이거 좀 찍으려고 그랬더니 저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닌데 저기 앞에서 가서 비키라고 할 수도 없고. 자, 복드림 사기입니다. 예, 지난주에 뭐가 없었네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은 뭐 매주 기대를 해봅니다. 이번 주는 뭔가 조금 나오겠지. 아, 자꾸 이 사람들 때문에 신경 쓰여서 말을 못하겠네. 아, 좀 없으면은 아이, 스트레스 받는구만. <laughs> 이번 주는 여기에서 좀 사고를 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기가 막힌 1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로또는 구입을 했습니다. 자, 복드림 상회를 보니까 흐름이 있더라고. 가장 최근에 보니까 이제 5주를 넘기진 않아. 3등 나오는 지가. 이번 주가 타이밍일 것 같거든요. 여기가 내 손 안에 있는 게 지금 3등 논지인가? <laughs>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타이밍상 이번 주는 3등이 여기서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결론은 이번 주에 여기서 뭔가 터져야 된다. 잠깐만, 터져도 중요한 게 내 손 안에 있는 여기서 좀 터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만은 이것도 모르겠고요. 자, 뭐 어떤 번호를 찍어야 될지 진짜 너무 고민이 됩니다만은 여러분들 이제 어느 정도 번호는 생각해 두셨죠? 자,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게 제 거랑 어떻게 좀 비교를 해봐가지고 내 거랑 좀 맞는다 그러면은 이제 버리시면 됩니다. <laughs> 아닌가? 그게 나오려나 모르는 건데. 춥네요. 추워요. 자, 오랜만에 햇볕을 보고 조금 촬영을 해보려고. 제가 의정부 오면 저쪽에서 찍는데 거기 그늘졌더라고. 그늘이면 추워. 오늘 같은 날은 햇볕 좀 받아주고 좀 일광욕도 좀 즐기고 좀 해야지. 중요한 게 지금 그게 아닌데 지금. <laughs> 지난주 여기에서 5,000원짜리 한 장도 안 보이고. 아, 이번 주가 타이밍이긴 한데 흐름상 지금 의정부 복드림 상회가 5주 이상 넘기질 않더라고, 3등이. 그러면 이번 주가 딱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4주 연속 안 나왔잖아. 아, 근데 내가 될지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차피 나오는 거 한방카색에 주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좀 해봅니다만은 그냥 제 꿈입니다. 꿈이라도 꿔야지 야무지게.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1210회 마지막 시간입니다. 매주 금요일만 되면 찾아오는 곳이죠. 예, 의정부 복드림상회. 자꾸 이렇게 매주 이렇게 힘만 쭉쭉 빠지지만은 그래도 힘을 낼 수밖에 없는 게 기대라는 게 있잖아. 아, 이놈의 혹시나 때문에 이거 지금 이거 몇 년째 이러고 있는 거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저는 다닙니다. 제가 이렇게 로또 구매 비용도 만만치 않은 거 아시죠? 하지만 아깝지가 않아요. 뭐 좋은 곳에 쓴다니까. 나한테 한 번만 주면 되는데 씨. 그 좋은 곳에 지금까지 많이 썼는데 나 돌려받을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laughs> 생각을 좀 해봅니다만은. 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번호를 좀 선택을 하셨나요? 제 자동 번호를 보시고 꼭 좋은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 당첨되시면 아시죠? 인증 저한테 해주셔야 됩니다. 1등이든 2등이든 그냥 댓글로 그냥 마구잡이로 저 1등 됐어요, 저 2등 됐어요 그러면 곤란합니다. 그래, 뭐 3등은 뭐 그냥 그런 것 같다 치는데 뭐 2등 1등은 인증하지 않으면 믿질 않겠어. 배가 아파. 맞아. 제가 댓글을 보니까 누구 어떤 분이 그러시던데 자기 친구 2등 됐다고, 그래서 배가 아파가지고 일도 안 나가신다고 그러던 것 같은데. 아이고, 야, 배가 아프지. 근데 좀 축하도 좀 해주고 그러세요. 매주 고액 당첨자는 그래도 100여 명씩 이상은 나오잖아요. 뭐 축하라도 해줘야지. 축하하지만 밥이라도 한 끼 얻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
돈을 바라면은 양아치고. 아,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러더라고. 1등 되면은 뭐라도 좀 돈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내 주위에도 있을 거야, 분명히. 제가 이 로또 유튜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한방cut 이 사람이 1등 되면 나한테 얼마 주겠지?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 계실 거야, 분명히. 얄짤 없어요. 그러면 본인도 사세요, 복권. 저 발품 팔아서 사는 겁니다. 맞아. 내가 1등 돼도 지금까지 내 인생에 살면서 고마웠던 분들한테는 좀 베풀고 싶어요. 그런데 그냥 뭐 연락 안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 보고 전화 왔다고 그런 사람들은 바로 손절해야지. 잠깐만요. 한방컷이 지금 벌써 1등이 당첨된 것처럼 얘기하네. 됐네 지금 1등. 뭐 이런 꿈이라도 꿔놔야죠. 예, 미리 이제 준비해야지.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1등 당첨 예정자니까 이제 준비를 이제 슬슬 해놔야 됩니다. <laughs> 이게 씨알데기 없는 준비인 것 같은데 이거 뭐 이번 추위가 마지막 추위가 좀 됐으면 좋겠는데, 추워도 보통 추운 게 아니어가지고 웬만하면 좀, 예, 건강관리에 좀 힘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또 1210회입니다. 의정부역 앞에 있는 복드림 사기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 줬을까요? 번호 한번 물어보시죠. 하나 둘 셋. 까똑. 진짜 한방컷은 왜 로또 유튜버를 해가지고 이렇게 추운 날도 바깥에서만 찍고, 아니 집구석에서 편하게 하는 유튜버들도 많은데 왜 이렇게 사서 고생하는 거예요? 1등 되려고? 1등 되려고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자, 오늘도 어김없이, 야 가만히 있어봐. 자, 이렇게 그럼 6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자, 금요일은 제가 3만원어치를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번호 이거 봐서 뭐 알겠습니까? 그냥 보는 척 하는 거지. 봐도 몰라요. 어떤 번호가 튀어나올지 어떻게 알아? 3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도 안 되고 밖에 있으면은 그래야 뭐 놓치는 번호들도 많고 그런데, 근데 저는 이제 집에 가서 한번 다시 봅니다. 어떤 조합이 조금 괜찮은지. 잠깐만, 보면 뭐요? 내가 생각할 때 괜찮은 조합 찾으면 뭐요? 뭐가 없는디? 아, 내 눈에 들어오면 안 돼. 일단 조합 중에 내 눈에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건 나가리야. 세 번째 장에 첫 번째 3연번이 보입니다. 파란색 볼이네요. 16, 17, 18번. 18번은 내가 찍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자, 네 번째 장이에요. 여러분들 노란색 볼 3개, 파란색 볼 3개. 잠깐만, 이거 애매하네. 이런 조합이 있다고? 2, 3, 6, 15, 17, 18. 그럼 높은 번호가 지금 안 나온다는 얘기인데, 이게 만약에 당첨 번호라면. 아, 자, 제가 이거 조합 불러드렸죠? 2, 3, 6, 15, 17, 18. 오케이. 내 눈에 띄었다는 것은 이건 당첨 번호가 아니니까 이거 번호를 싹 다 제외를 시키고 그래야겠구만. 아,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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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마지막에 또 특이한 조합이 있네. 3연번은 없어요, 일단. 이제 특이한 조합 이거 하나 봤습니다. 노란색 볼이 4개네. 1357? 노란색 볼 4개. 1357 홀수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좀 희한한데. 오케이. 이것도 제외수. 그냥 내가 번호 부르면은 제외수야. 그냥. 왠지 나올 일이 없거든. 그럴 일이 있었으면 내가 진작에 1등 했지, 그거. 이제 로또는 다 끝났고 내일 이제 결과만 좀 기다리면 되겠네요.
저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은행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당첨 용지가 있어야 그것도 거기를 가지. 당첨 용지가 없는데 어떻게 가냐고. 이번 주는 좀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뭐 새로운 로또 명당을 가든지 아니면 은행 가서 뭐 어떻게든 해볼게요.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시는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